구월 이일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칠 장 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르우벤이 듣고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려 하여 이르되 우리가 그의 생명은 해치지 말자. 르우벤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피를 흘리지 말라. 그를 광야 그 구덩이에 던지고 손을 그에게 대지 말라 하니 이는 그가 요셉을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려보내려 함이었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매 그의 형들이 요셉의 옷, 곧 그가 입은 채색 옷을 벗기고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눈을 들어본즉 한 무리의 이스마엘 사람들이 길르앗에서 오는데 그 낙타들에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싣고 애굽으로 내려가는지라. 유다가 자기 형제에게 이르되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 손을 대지 말자. 그는 우리의 동생이요 우리의 혈육이니라 하매 그의 형제들이 청종하였더라. 그때에 미디안 사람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는지라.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은 이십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르우벤이 돌아와 구덩이에 이르러 본즉 거기 요셉이 없는지라. 옷을 찢고 아우들에게로 되돌아와서 이르되 아이가 없도다. 나는 어디로 갈까? 그들이 요셉의 옷을 가져다가 숫염소를 죽여 그 옷을 피에 적시고 그의 채색 옷을 보내어 그의 아버지에게로 가지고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이것을 발견하였으니 아버지 아들의 옷인가 보소서 하매 아버지가 그것을 알아보고 이르되 내 아들의 옷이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도다. 요셉이 분명히 찢겼도다 하고 자기 옷을 찢고 굵은 베로 허리를 묶고 오래도록 그의 아들을 위하여 애통하니 그의 모든 자녀가 위로하되 그가 그 위로를 받지 아니하여 이르되 내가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 아들에게로 가리라 하고 그의 아버지가 그를 위하여 울었더라. 그 미디안 사람들은 그를 애굽에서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보디발에게 팔았더라.
매일 성경 묵상을 나누는 감사한 것 중에 하나는 성경을 더 읽게 된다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요셉 이야기를 보면서 덕분에 삼십칠 장부터 마지막 오십 장까지 요셉의 스토리를 다시 한번 쭉 읽어봤습니다. 듣는 많은 분들도 매일 성경 묵상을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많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요셉의 이야기가 시작되는 삼십칠 장에서 요셉이 형들의 미움과 시기로 이집트로 팔려가게 된 내용입니다. 저도 성경을 알레고리칼하게 보는 것을 별로 안 좋아하지만 이번에 본문을 보면서 그래도 창세기에서 요셉 때문에 시작된 출애굽의 이야기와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으로 시작된 이 세상의 구원 스토리가 참 유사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요셉은 아버지가 주신 채색 옷이 벗겨지고 물이 없는 구덩이 아래로 들어갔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자리를 벗어나 생명이 없는 이 땅으로 내려오셨습니다. 요셉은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실은 이방인에 의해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예수님은 이방인에게 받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애굽으로 내려갑니다. 요셉의 아버지는 자식의 죽음으로 애통하며 위로받기를 거부합니다. 베들레헴에서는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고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다라는 예언의 성취를 말합니다. 요셉 이후에는 애굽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만들어집니다. 예수님 이후에는 그리스도인들이 만들어집니다. 그리고 이후 출애굽이 있었듯이 주님께서 이 세상을 궁극적으로 구원하실 것이다 라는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그냥 다시 읽다가 생각이 나서 나눠본 내용이고요. 하지만 이런 은유적 관점이나 전지적 작가 시점에서 벗어나서 창세기 삼십칠 장의 현장에서 느낀 점을 더 나누고 싶습니다.
어제 목사님 묵상 나눔에서 말씀하셨지만 요셉의 성격과 행실을 보면 어, 좋게 말하면 고지식하고 나쁘게 보면 성품이 참 별로인 사람 같습니다. 직접 말씀에 나왔던 이제 가족 누구나 들어도 기분 나쁠 꿈자랑, 형제 중에서도 아버지의 첩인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만 골라서 아버지라, 아버지한테 이제 고자질하는 성격, 이제 콩쥐 괴롭히는 팥쥐 같은 사람이죠. 요셉을 판 형제들 역시 별로 모범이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맏아들 르우벤은 아버지의 첩 빌하, 빌하와 동침하고, 유다는 며느리인 다말과 동침하고, 둘째와 셋째인 시므온과 레위는 여동생 디나의 사건 때 세겜에서 지역 사람들을 속여서 몰살했고요. 다른 형제들 얘기는 많지는 않지만 요셉을 죽이는 것을 공모하는 형제들이죠. 그리고 은 이십에 그동안의 심리적 피해를 보상받으려 하는 사람들입니다. 형제들은 요셉의 옷에 염소의 피를 묻혀서 아버지인 야곱을 속입니다. 옛날에 야곱은 형 에서의 옷을 입고 염소의 가죽을 손과 목에 붙이고 아버지인 이삭을 속여서 축복을 가르쳤는데 이번에는 염소의 피를 묻힌 옷으로 자식들에게 속임을 당합니다. 참 인생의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보면 등장인물 어느 누구도 좋은 사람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오늘의 이야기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어느 장면에서도 하나님이 없다는 것입니다. 요셉도 형제도 야곱도 하나님을 찾거나 생각하거나 지나가는 말이라도 언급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인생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일상에서 나올 수 있는 죄의 모습들 같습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은 요셉이 애굽의 장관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리는 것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이렇게 모든 상황에 하나님이 안 계시는 듯하고 어떤 인물의 삶에서도 하나님을 마음속에 두고 있는 것 같지 않, 않습니다. 물론 창세기 오십 장까지 요셉의 이야기를 따라가고 그리고 성경 전체를 보면 아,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창세기 삼십칠 장의 현장에 있으면 여전히 하나님은 안 보이시는 듯한 잔혹한 일상입니다. 그리고 매일의 일상을 어떻게 살아갈지를 매 순간 선택해야 하는 삶입니다. 저에게 오늘 말씀은 특히나 좀 감사한 말씀입니다. 지난 몇 달 동안 무슨 일인지 기도할 때 늘 기도하는 내용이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주님이 계심을 인식하고 살았으면 좋겠다는 기도였습니다.
아마도 요즘 좀 많이 바쁘고 너무 정신없이 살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인식을 하던 못하던 주님은 주님의 일을 계속하실 것이고 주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다만 주님을 하루 속에서 인식하고 인정하는 것이 저에게 복인 줄로 압니다. 최소한 주님을 인식한다면 제 인생이 참 별게 아닌 것을 아는 겸손함을 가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죄의 순간순간마다 멈칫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든 숨을 고르고 하늘을 볼 수 있는 여유가 있을 듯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을 주님이 계심을 알자라고 하고 싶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요셉이나 요셉의 형제들이나 요셉의 아버지 야곱이나 이 모든 환경들이 저희가 닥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어떤 면에서는 교만하고 어떤 면에서는 주위의 이웃을 형제라고 부르면서도 마음속으로 살인하려고 하고 어떤 면에서는 저희의 행동의 결과가 저희에게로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주님, 저희의 모든 일상에서 주님이 계심을 인식하고 인정하고 살아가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래서 저희, 저희가 중심이 되는 교만함을 버리고 가난한 심령을 가지게 하여 주시고 저희가 이웃을 미워하고 보상을 받아야 한다는 마음을 내려놓고 우리가 아무것도 아님을, 아님, 아님을 아는 온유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애통해야 하는 많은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서 일하신다는 위로를 얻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일상의 주인이 되시고 역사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